안녕하세요, 허민호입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이거 하면서 어색합니다. 자, 오늘 먹을 음식은 다정이네 쌈밥. 예, 오늘 뭐 그 추석이라서 많이 하는 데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처음 시켜봤습니다. 이게 그 돼지 불고기, 오삼 불고기, 그다음에 미역국, 소고기 미역국까지 이렇게 시켜봤습니다. 오늘 그 섬유질을 많이 먹으라 그래가지고 쌈밥을 시켜봤습니다. 아직까지 그 환부라 그러죠. 수술 부위가 <laughs> 아직까지 아물지 않아가지고 아우 너무 아파요. 아직 앉아있는 게. 자, 일단은 자, 여기 마늘, 일단은 마늘 한 점, 그 다음에 오징어 두 점, 오징어 한 점, 두 점, 그 다음에 뭐 김치까지 하고 돼지 불고기. 자, 아시고요. 아세요 여러분들. 자, 맛있다. 오늘 좀 꼭꼭 씹어 먹을게요. 개발한다 이런 얘기 하지 마. 응? 여러분들 개발한다 이런 얘기 하지 마. 엄청 관리하고 있단 말이야. 응? 한부 안 곰게 저기 여러분들 그것도 잘하고 있고 재발한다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미역도 많이 먹으라 그랬어. 관리 잘하고 있단 말이야. 천천히 먹을게요. 체하지 않게. 마늘. 마늘 좋다. 마늘이 알싸한 게 좋아요. 좌욕도 잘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좌욕 잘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진짜 뭐 재발한다, 뭐 어떡한다, 저떡한다 이런 얘기는 하지 마세요. 응? 자, 맛있겠죠, 근데. 맛있다, 근데. 이제 처음 시켰는데 진짜 맛있다. 맵지 않게 해달라고 부탁했거든요. 응? 응? 오창 딸기님께서 17개 이어갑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누구보다 잘하는 건 정말 알겠는데, 개발한다 이런 얘기 하는데, 아이고, 우리 어장까지 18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어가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18두상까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미역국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너무 맛있어. 19두상까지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20두상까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20두상까지. 와, 이제 그 동산 올라왔네. 동산 위에 올라서서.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상추랑 깻잎이랑 이렇게 싸먹잖아요. 그럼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뭔가 좀 뭐라 그러냐, 깻잎이 좀 쌉쌀한 맛이 좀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전 좋아합니다, 깻잎을. 음? 맵지 않게 해달라 그랬는데 그냥 매콤하게 해줬네요. 기본적으로 좀 매운가 봐. 너무 좋다, 미역국. 미역국을 해 먹어야 되겠어. 소고기를 좀 사가지고 미역국을 좀 해놔야 되겠다. 건미역을 불려가지고. 여러분들 영차 영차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영차 영차가 네, 저한테 또 힘이 됩니다, 여러분. 그 10월 15일날 여러분들, 네, 며칠 안 남았죠? 10월 15일날 탁구대회 있어요. 탁구대회. 탁구대회 있으니까 그것도 좀 많이 좀 시청 좀 해주세요. BJ 탁구대회. <laughs> 기량을 닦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코믹으로 탁구 치는 사람들도 있고, 유승민 선수와 함께 합니다. 유승민 선수. 아시죠? IOC 위원이죠. 저랑 개인적으로 좀 친분이 있어가지고, 영자는 누구야? 영자 누구야? 응? 야, 우리 너무해. 야, 영차는 좋은데 <laughs> 이영자 누구야? <laughs> 이영자 누님 건들지 말자 우리. 어? 이영자 누님 건들지 말자. 응? 영철은 누구야 또? 우리 분들 진짜, 우리 님들 진짜 장난 아니다. 운영자 누구야? 운영자. <laughs> 야, 운영자분들 건들면 안 돼요. 어? 지금 다 휴가들도 가 계시고 한데, 응? 건들면 안 돼. 자꾸 영자를 건드려. 응? 야, 다 나오겠다. 김영자, 뭐 최영자, 어? 다 나오겠어, 이 사람들아. 응? 우리 시대의 영자 누님들을 건들면 안 돼요. 무서운 분들입니다. 돼지 불고기랑 오삼 불고기랑 별 차이가 없네? 거기 뭐 리뷰 보니까 차이가 좀 있다 그래가지고. 응. 미역국 찍어도 맛있대. 미역국 끓이는 방법 진짜 쉬워요. 미역국 끓여놔야 되겠다. 밥 비벼서 먹으면 너무 매워. 밥 비벼 먹으면 짜. 아이고, 찐님 또 우리 스티커 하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미워, 미워. 아, 26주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26주년 쭉쭉 올라가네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비벼 먹으면 저게 매워가지고 그게 안 돼. 너무 자극적이야. 그래서 조금 안 비벼 먹더라도 따로따로 먹는 게 좀 낫지. 아, 요즘 입맛이 별로 없더라고. 생각보다 입맛이 많이, 많이 없어졌어요. 맛있다, 미역국. 진짜 별거 아닌데, 미역국.
응? 김치에 미역국 풀면 대박이라고? 아니요, 김치에 미역국 별로예요. 별로 맛없습니다. 미역국은 미역국 아, 우리 또 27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인정개를 인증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인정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런 건 내가 만들어야 되겠다. 오삼불고기도 내가 잘 만드는데 훨씬. 맛은 있는데 너무 비싸. 15,000원씩이니까. 야, 16,000원인가? 세주디님 어서오시고. 우리 행복한 밤이님 또 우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자, 28개 감사합니다. 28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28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계속 이어가시네. 와. 계속 이어가시네. 감사합니다. 저는 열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먹는 게 제 본분이겠죠. 네. 알바 구했다고요? 축하드립니다. 요즘 알바 구하기 진짜 힘들거든요. 알바를 안 하려고 그래. 알바를 시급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알바를 안 쓰려고 그러더라고. 그죠? 예. 내가 보니까 이게 뒷다리 살인가 봐. 퍽퍽한 거 보니까. 뒷다리 살도 맛있거든요. 계란판으로 돌리면, 냄새요? 냄새도 빠지던데, 냄새도 뭐 없던데. 저게, 아, 우리 30개 감사합니다. 30도 상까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기, 열 차단까지 돼요. 불이 안 붙는 소재. 방열이라 그러나, 그걸?
와. 야, 물이 넘어가는 그게 다 들린다. 어? 와, 물이 넘어가는 소리가 다 들려. 이제 꼬록, 아, 베스킨 라빈 31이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청주 갑분님 어서오시고. 오창 딸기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오늘 오창 딸기님 캐리해 주시네. 단미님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어? 오창 딸기님 소주 7병 먹었습니까? 역시 우리 풍은 역시 술풍입니다. <laughs> 풍은 여러분들 술풍이에요. 예. 아프리카 TV에서 그 거의 70%의 별풍선이 술 먹고 나온다는 그 통계가 제 나름 통계입니다. <laughs> 술풍입니다. 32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오장님께서 또 우리 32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32개. 아프리카 TV, 아, 그 강남역의 그 야킹 방송은 7명 정도, BJ 7명 정도만 허락한 것 같아요. 예, BJ 7명만 허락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태풍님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회복 다 한 건 아니고 지금 회복하는 단계입니다. 회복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밥은 먹어야 되잖아요. 예. 내가 그 미역국 해놔야 되겠다. 미역국 맛있네. 바다 실장님 어서오시고. 네, 생방송입니다.
아, 몸 걱정해 주시는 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맞아요. 3 더하기 3 차례입니다. 꽃샤넬님. 예, 33입니다. 33. 무슨 로또 번호 하는 것 같아. 최강지전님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3 더하기 3은 거, 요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상인협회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너무 많이 그 헌팅을 하니까. 10월 1일부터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더라고. 몇몇 BJ들만 가능하다고. 뭐 저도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저기 상인협회 거기서 뭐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뭐 저는 잘 나갈 일이 많지 않아가지고 한 번씩 저는 나갈게요. 마늘이 좋다. 요즘 저는 마늘 좋아합니다. 제가 당분간은 술을 못 마셔가지고. 맵지 않아, 담미님. 매운 거는 못 먹죠 제가. 오장간 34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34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매운 거 못 먹죠. 친절한 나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리꽈따님, 예, 많이 괜찮아졌어요. 잘 먹어야지. 잘 먹기라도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약 먹죠 또. 35. <laughs> 오빠 나 슬퍼. 왜 슬퍼요? 라라님? 응? 라라님 왜 슬퍼요? 헤어졌어? 슬픔은 잠실 겁니다. 라라님. 더 좋은 사람 만나면 되지. 응? <laughs> 저는 슬퍼요. 저도 굉장히 지금 슬픕니다. 쌈이 다 떨어졌습니다. 아, 너무 슬프다. 아, 슬퍼 진짜. 응? 아, 너무 슬프다 진짜. 쌈이 다 떨어졌다. 쌈 더 달라 그럴걸. 으라차차님 어서 주고. <laughs> 많이 괜찮아졌어요. 오빠, 나 술 좀 마셨는데 너 덜렁이잖아, 라라님. 라라님아. 아니 왜 남자가 자꾸 여자인 척을 하면 내가 진짜 가만히 있으려 그랬는데 가만히 있어 라라야. 응? 진짜 남자예요, 남자. 딱 보면 모릅니까? 응? 닉네임만 저렇게 했잖아. 무슨 남자잖아. 응? 사진 보내라 그러면 도용해서 보낸다? 청주 호동이 어서 와라. 돈돌림이 뭐라 그랬는데? 36, 36이래, 36. 응, 그렇게 해.